네, 오늘은 저희 임도 확인차 여기 산에 왔습니다. 위치가 어디냐면 저쪽이 보이는 곳이 저수지입니다. 저희 마을 저수지고, 저수지 뚝 바로 아래에 있는 골짜기인데 거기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 길입니다. 예, 제가 요 너머에 제가 사놓은 산이 있습니다. 예, 그쪽으로 길이 지금 난 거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이쪽에 이제 쭉 길이 나 있는데 여기를 다 이렇게 포장해 주기로 했는데 이쪽은 안 했고 여기 이제 길만 포장이 됐네요. 폭이 약 삼 미터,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되는 폭이고, 뭐 일 톤 트럭이나 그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정도가 됐네요. 어, 여기 이제 뭐 머위 같은 것도 있고, 오, 여기 머위가 완전 군락이네요. 이쪽에. 예, 엄청납니다. 여기서 길이 쭉, 예, 돼 있고, 여기서 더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<laughs> 여기서 끊겨버렸네. 여기서 한 이십 미터 정도 더 올라가야 돼요, 길이. 어, 비포장이면 여기는 트럭은 올라가기가 어렵겠고 트랙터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포크레인 올라가는 가능하고요. 여기 널찍하게 해놨는데 <clears throat> 길은 잘 닦아놨네요. 예, 여기까지. 와, 제법 이 포장 안되면 여기 트럭은 못 올라옵니다. 트랙터만 가능합니다. 트랙터는 사륜구동으로 이 정도는 올라올 수 있습니다.
어, 여기는 자세히 보시면 춘란, 한국란이죠. 춘란이 제법 있는 곳입니다. 요 길은 뭐 내 친구가 서비스로 좀 해준 겁니다. 춘란이 이렇게 묻혀버렸네. 뿌리가 뽑혀가지고. 네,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서부터는 저희 산입니다. 네, 여기서부터 우리 산입니다. 이 위로 쭉 올라가면 우리 산이 됩니다. 아, 일 톤 트럭은 못 올라가겠네. 연장 포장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소나무들 있고 여기 다 저희 산입니다. 예. 여기서부터가 예전에 어, 예, 고사리 고사리 보이시죠? 이 산에 고사리 되게 많아요. 여기서부터 예전에 뽕나무 밭이었습니다. 과거에 어, 누에 양잡 많이 할 때 이게, 이게 다 뽕나무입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거 전부 뽕나무거든요. 이것도 뽕나무. 뽕나무 잎 보이시죠? 이게 다 뽕나무입니다. 굵기가 지름이 한 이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네요.
여기가 어, 다 이 전부 다 이 뽕나무입니다. 이것도 뽕나무. 보이는 나무는 거의 다 뽕나무고 사이에 아카시아 좀 올라와 있고. 근데 여기 보시면 저쪽에 끝이 잘 안 보일 정도로 되게 편편하고 넓은 곳이에요. 여기는 좀 경사가 있지만 이쪽으로 쭉 들어가도 편편합니다. 이 산 위가 굉장히 편편한 곳입니다. 어림잡아서 한 이천 평 이상은 이렇게 편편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길만 제대로 된다면은 어 뭐 밭으로 써도 되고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아직 더, 더 가야 됩니다. 네. 저기가 이제 끝자락이고, 요리 가면 이제 또 절벽처럼 떨어지는 곳이고, 네, 이쪽 이렇게 아주 편편하게 돼 있고, 가운데는 큰 참나무가 하나 저렇게 서 있습니다. 저 참나무가 꽤 크거든요. 가까이 가서 보면 <clears throat> 예, 이겁니다. 이 정도 크기니까 꽤 크죠. 예. 이거는 지금 얼음나무, 예. 얼음 덩굴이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. 이만큼 꽃이, 꽃이 보이시나요? 꽃이 벌써 졌네. 보라색 꽃이네요. 이쁜 얼음나무네요. 보라색 꽃이고, 예, 열매가 열릴 것 같습니다. 예, 조금 자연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태죠. 여기 이제 어, 저쪽이 남향인, 아, 이쪽이 남향인데 해가 저쪽에서 떠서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거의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곳이고, 여기 나무 쪽 이렇게 제거하고 나면 저쪽이 확 펼쳐지는 굉장히 그 풍광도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. 근데 이제 큰 도로가 여기서 한 사백 미터, 사백 미터 안 되겠나? 이백 미터? 직선거리는 한 이백 미터. 예, 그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차 소리가 좀 들리는 게 약간 흠이라면 흠일 수 있겠네요.
네, 오늘 여기 함께 둘러봤습니다. 이게 길이 포장이 돼서 너무 기뻤는데 끝까지 완전히 포장이 안 돼서 예, 돈이 뭐 재정이 내려온 만큼 하기 때문에 어쨌든 조금 더 신청을 해서 끝까지 포장되게 하고, 어, 지금 상태에서도 여기 와서 이제 포크레인하고 트랙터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예, 밭을 만들고 하는 그런 농장 작업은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이 산은 그 사연이 있습니다. 제가 전전 이장님 살아 계실 때 이 밭을 샀는데, 어, 그때 당시 가격으로 두 배, 그러니까 다른 밭, 다른 산에 비해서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 더 비싸게 주고 이 밭을 샀습니다. 밭이 아니고 <laughs> 여기 산이죠, 산. 네, 산 사십팔 번지인데, 어, 이걸 이제 사면서 또 그 이장님이 뭐라 하시느냐면 세금 많이 나온다고 다운 계약서 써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됩니다. 다운 계약서 안 됩니다 하니까 그 손해 본다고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그거는 못 해드리고, 그러면 제가 세금 더 들어, 들어가는 만큼, 어, 그걸 제가 돈을 드리겠다고 하니까 그때 칠백오십만 원인가, 예, 더 드리고, 예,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한 땅입니다. 오 년 전에 계약을 했는데, 육 년인가 오 년인가 하여튼 그 정도 전에 계약을 했는데, 어, 이제서야 이제 길이 나고 좀 쓸 수 있게 됐습니다. 예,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, 어, 쓸 수 있도록 기회가 생겨, 생기고 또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. 예. 여기서 뭐 뭔가 할 수 있겠죠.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좀 더 지켜보고 기도하면서 함께 한번 또 고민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